부산에서 정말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영화제 스타들이 무대 위로 올라오셨는데요. 네, 감독님, 배우님들 부산에서 만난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지민 배우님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쓰백에서 백상아 역할을 맡은 배우 한지민입니다. 일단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비바람 소리가 너무 강해서 어, 눈이 저절로 떠졌었거든요. 건물도 많이 흔들리고 그래서 진짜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빨리 지나가서 많은 피해 없으셨길 바라고요. 오시는 길 불편하셨을 텐데 이렇게 너무 잘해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시아 배우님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화 미쓰백에서 지은 역을 맡은 김시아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태풍인데도 불구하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희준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미쓰백에서 장섭 역을 맡은 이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지원 감독님.
안녕하세요. 저는 미쓰백의 연출을 맡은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가 부산 사람인데요.
어.
이렇게 부산인 고향에 저희 영화를 들고 이렇게 무대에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바-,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작품은 아직 관객 여러분들께 공개가 안 됐지만 벌써부터 굉장히 입소문과 호평을 타고 있는 작품이에요. 우선 감독님께 먼저 질문 부탁드릴게요. 이 작품을 아, 내가 꼭 영화로 꼭 만들어야겠다라고 결심하신 어떤 계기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독님 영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영화는 어떤, 어, 과거의 전과자라는 신분으로 세상에 마음의 문을 닫고 살아가던 백상아라는 사람이 자신과 같은 모습을 닮은 아이를 만나면서 그 아이를 세상에서 구해내기 위해서 세상과 부딪히는 이야기고요. 저희가, 제가 실제 아동학대 사례에서 모티브를 많이 얻어서 이 어딘가에도 지금 좀 고통받고 있을 그런 아이들을 한 명이라도 더 찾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영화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미쓰백 한지민님. 이 백상아라는 캐릭터 아마 여러분 지금까지 한지민 배우를 많이 사랑하셨던 관객분이라고 해도 이렇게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신 건 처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제가 그동안에는 조금 음, 이렇게 청순하고 그냥 해맑고 이런 캐릭터를 주로 해왔다면 어, 백상아 캐릭터는 사실 그냥 어, 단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굉장히 거칠고 센 느낌이 강해요.
<laughs> 네. 네. 음.
근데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백상아란 인물이 갖고 있는 그 과거의 상처나 아픔을 이해하시고 보신다면 또 그 상아만의 어, 이제 다듬어지지 않은, 보호받지 못했던 그런 상처까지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연기하는 데 있어서 그동안 했던 작품이랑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 작업이 쉽지는 않고 굉장히 어렵고 고민을 많이 했던 작품이지만 그렇게 애정을 쏟은 만큼 어, 너무 애착이 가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보시고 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생경한 모습, 이질감 있는 모습 없이 보실 수 있게 노력했으니까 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장섭 역의 이희준 배우님, 이 영화를 보시면 한 번 더 이희준 배우님께 빠져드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런 남자가 세상에 꼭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 캐릭터거든요. 장섭 캐릭터 어떠셨어요?
네, 실제로 저는 장섭보다 훨씬 못한 남자고요.
아.
이 장섭은 어, 지민 씨가 맡은 캐릭터를 끝까지 지켜줘요. 어, 어, 덩달아 시아까지 지켜주는 남자인데 어, 연기하면서 그걸 참 공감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음. <laughs> 아니, 어떤 원래 되게 지켜주시는 멋진 남자시잖아요.
<laugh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 장섭이 처한 상황이 어, 이쯤이면 포기하지 않을까 싶은 <laughs> 상황도 있거든요. 근데 어, 아, 연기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이게 어, 감독님의 이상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네, 여러분들 아마 극장에서 만나시면 이희준 배우를 다시 한번 이상형으로 삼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예, 지은 역할의 김시아 배우님 얘기를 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주인공이고요. 이 영화 속에서 아마 여러분들 아, 연기 신동, 연기 천재 배우를 또 하나 만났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 캐릭터 어렵지 않으셨어요? 이 인물? 김시아 배우님 어떠세요?
처음에는 이게 제가 처음 이제 연기를 하는 거니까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약간 좀 떨리고 걱정도 되고 뭐 설레고 그런 기분들이 많았는데, 근데 또 막상 연기하고 나니까 감독님이랑 또 이 두 분 배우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어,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그 한지민 배우님 백상아 캐릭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많은 정말 큰 애정을 가지고 연기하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그 중에서도 좀 잊을 수 없는 장면이라든지 아니면 잊을 수 없는 대사 하나만 미리 관객 여러분께 선물 좀 드리면 어떨까요?
아, 사실 상아라는 인물이 음, 어릴 때 어머니, 어머니한테 버림을 받고 어, 과거에 의도치 않게 전과자로 이제 낙인이 찍히면서부터 어, 세상에 되게 내몰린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세상과 마음의 문을 닫고 살아가던 캐릭터인데 어느 날 너무 저와 닮아있는 이 아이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부터 다시 세상과 맞서 싸우는 얘기인데 어, 상아라는 인물이 음, 아무래도 자신의 과거를 들여다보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은이라는 캐릭터를 볼 때마다 애써 부정하고 싶고 이제 쳐다보고 싶지 않았던 어, 마음도 있어서 이렇게 내몰았었다가 어, 지은이 옆에 내가 있어줘야겠다 다짐하게 되는 그 씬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막 달려가서 어, 음, 뭔가 온갖 그런 되게 복합한 감, 감정으로 지은이를 딱 낚아채서 안아주는 씬이 있었는데 그 씬을 촬영하러 달려가면서부터 어, 굉장히 많은 감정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이게 단지 그냥 지은이에 대한 미안함도 있었겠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그냥 자신이 외면했던 나의 과거를 딱 마주하고 보는 느낌? 그래서 그런 감정들이 좀 복합적으로 있어서 그 씬이 굉장히 기억에 남고요.
음, 음,
제가 굉장히 표현에도 서툴고 음, 아무랑도 이렇게 대화라는 걸 잘 눈을 마주치면서 하는 캐릭터가 아니었기 때문에 표현에도 서툰데 이렇게 지은 양한테 제가 어, 네 옆에 있을게, 지켜줄게라고 되게 투박하게 고백을 딱 하는 씬이 있어요.
음. 네. 네, 맞아요.
그 씬은 음, 지은이한테 손을 내미는 씬이기도 하지만 지은이란 캐릭터가 저에게 마음의 문을 열게끔 해주고 제 상처에 손을 얹어줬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대사가 기억에 남습니다.
음.
지켜줄게라는 대사가.
네. 한지민 배우님이 얘기하는 지켜줄게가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근데 영화를 보시면 정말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되게 든든함이 드는 그런 대사였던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감독님, 이지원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배우 캐스팅이 굉장히 이 영화의 중요한 관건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세 배우의 캐스팅, 세 배우를 어떤 점이 가장 이 캐릭터에 맞다라고 생각하셨는지 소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우선 한지민 씨는 네, 또 이렇게 제가 너무 여러 번 얘기한 일수가방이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실제 아, 네.
아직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한지민 배우를 우연한 기회에 좀 사석에서 만날 일이 있었는데 한지민 배우의 첫인상이 제게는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센 느낌으로 다가왔었어요.
음.
실제 캐릭터로 굉장히 털털하고 그 카리스마가 있는 면이 있어서 백상아라는 캐릭터와 점점, 접점이 있을 것 같아서 캐스팅을 하게 됐었고, 지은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낯선 얼굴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육백 대 일의 경쟁률을 거쳐서 김시아라는 되게 보석 같은 배우를 발견할 수 있게 됐고, 희준 씨는 옛날부터 제가 워낙에 좋은 작품들에서 눈여겨봤던 배우라 제가 첫 시나리오를 쓰고 장석 캐릭터를 꼭 희준 씨라고, 라고, 희준 씨라고 생각을 해서 먼저 제의를 드리게 됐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희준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배우님 영화 보시면서 아, 이 장면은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자랑할 만한 명장면 하나만 꼽아주시겠어요?
어, 그 한지민 씨랑 권소현 배우가 두 여자가, 성인 여자가 어, 액션을 벌이는 마지막 씬이 있는데, 어, 안,
네. 네. 아, 네. 네.
액션이라기보다는
네.
네.
거의 그냥 거친 싸움?
<laughs>
그렇죠.
네.
그,
정말 이렇게 패대기 치면서 서로 <laughs> 싸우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장면을 한 삼 일, 삼, 사 일 동안 찍었던 것 같은데, 어, 그 장면이 아마 어, 독특한 여자 액션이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음. 네. 우리 이희준 배우님이 출연하신 장면 중에서도 명장면 하나 골라주세요.
저요?
네.
저는 아, 파출소에 갑자기 나타나서 어, 무슨 일이냐고, 괜찮냐고 할 때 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 본인이 봐도 되게 멋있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고요.
<laughs>
자, 김시아 배우님은 어떠세요? 이 영화에서 좀 이 장면은 정말 관객 여러분들 꼭 봐주세요라고 얘기할 만한 좋은 장면이 있을까요? 기억나는 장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거의 그 제가 이제 그 탈출한 다음에 이제 그 미스백이랑 이제 지은이가 서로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은 어, 정말 자랑하고 싶은 그럴 만한 장면인 것 같아서 네, 저는 어, 네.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 장면을 꼽아주시고요. 네, 김시아 배우님이 정말 말씀을 <laughs> 잘하시는군요. 네, 우리 한지민 배우님, 어, 영화를 기다리는 관객들 아마 예고편이나 여러 가지 소식들을 통해서 영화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이 작품이 한지민 배우님께 가진 어떤 의미를 좀 소개해 주시면 더 기대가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사실 제가 처음 시나리오 읽었을 때 음, 보통은 영화를 고르게 될 때는 뭔가 대본, 시나리오를 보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아, 어디선가 정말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게 와서 어, 백상아라는 인물과 지은이라는 캐릭터를 어, 어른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책임감이 많이 느껴지면서 되게 아프면서 안아주고 싶은 마음으로 선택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음, 이게 차, 영화라는 장르를 통해서 많은 관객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음, 참혹한 세상에 맞서게 된 어, 여성의 대변, 그리고 또 서로 간의 치유, 어, 크게 보자면 저희가 얘기하고자 했던 아동학대라는 그 사회 문제들이 대중들이 장르, 영화라는 장르를 통해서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가 어, 누구나 이렇게 어린 시절을 거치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모가 되고 우리 아이를 낳는다면 어, 사실은 이게 우리 아이의 일이었으면 어떻게 하나라는 마음으로 봐주신다면 어, 조금 아픈 현실이더라도 바라보실 수 있고 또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우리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이야기니까요. 많은 분들의 관심이 필요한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어, 사랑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정된 시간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서요. 이지원 감독님부터 한, 어, 배우님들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말씀과 또 영화에 대한 당부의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지원 감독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선 오늘 이런 악천후를 뚫고 여기까지 와주신 관객 여러분 한 명 한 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이제 다음 주 저희 시월 십일일 개봉인데 이런 뜻 있고 의미 있고 같이 우리 너무 다 진심을 다해서 만들 작품입니다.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영화 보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희준 배우님.
네, 어, 미쓰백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추운 겨울날 뜨겁게 찍었으니까 그 기운이 잘 전해질 것 같아요.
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시아 배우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정말 미쓰백이 개봉을 며칠 이제 안 남았는데 미쓰백 시월 십일일에 개봉하니까 어, 꼭 잊지 마시고 많이 보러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지민 배우님.
네, 일단 개봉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고 영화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짧지만 행복했고요. 그만큼 아쉬운 마음도 큰데 저 멀리 계신 분들까지도 잘 못 뵈서 너무 아쉽고요. 어, 짧게나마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미쓰백도 많은 관심 주시고 또 부산국제영화제도 끝까지 많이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촬영 준비하는 동안 장내를 잠깐 정비하고요. 그리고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